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늘중앙교회 권순우 목사입니다. 하늘중앙교회에서 교육부에서 전도사부터 지금 육 년 정도 사역하고 있고요. 예, 중등부, 고등부를 한 사이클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어받은 것을 그냥 읽는 것이 아니라 현장에서 체험했다는 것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고, 또 여기 계신 분들은 더 저보다 더 잘 아시고 더 많은 것을 폭넓게 보실 줄로 믿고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또 대화 이렇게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 제목을 제가 Youth Church Reshoring이라고 정해봤는데요. 이 제목을 이해하고 오늘 사례 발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제가 두 가지의 토대 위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는 지금 우리 청소년들에 대한 이해, 청소년 목회에 대한 이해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다시 교회로 초대할 수 있는가에 대한 큰 질문입니다. 지금 이 질문에 대해서 스스로 좀 자문해 보면은 코로나 이전의 출석률을 저희 교회는 죄송하지만 거의 백 퍼센트 회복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배 인원적으로는 이전과 지금 오히려 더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요. 코로나 기간 동안에서도 특별히 예배 인원의 하락이 어, 두드러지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시대가 역행하고 우리가 문-, 문화를 이해하지 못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오늘 이 결론부에서 한 번 더 얘기하겠지만 이 발표의 목적은 우리가 현장 예배, 성전 예배를 살리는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하고 도전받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에서 Z세대에 대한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요. 여기는 제가 좀 건너뛰겠습니다. 한마디로 좀 정리하면요. Z세대는 텍스트 한 장으로 설명할 수 없는 세대라는 겁니다. 매주 아이들 만나시죠? 아이들이 지난주 다르고 이번 주 다릅니다. 다음 주에 만나면 또 다른 소리 할 겁니다. 그게 우리가 만나고 있는 목양하는 대상이고요. 이렇게 뭐 브레인스토밍 한다고 해서 정리될 아이들이 아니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딱 두 가지인데요. 사랑하시면 되고요. 또 한 가지는 버릇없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저도 이거 마음먹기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제가 대화하는데 아이들이 귀에서 에어팟을 빼지 않습니다. 목사님 얘기 듣고 있어? 라고 여러 번 물어도 그 noise canceling 됐다고 계속 말하래요. 아이들은, 어, 그렇게 행동합니다. 그래서 밥을 사줬습니다. 밥을 사줬는데 두 명의 아이들과 밥을 먹는데 각자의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틀어놓습니다. 분명 제가 밥을 사주는데 자기가 좋아하는 영상을 틀어놓고, 어, 식사를 합니다. 요즘 아이들이 이렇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서운하고, 아, 우리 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생각을 하는 순간 꼰대가 되더라고요. 꼰대가 되면 더 이상 진전이 일어나지 않고 세대의 단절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노력 중입니다. 현재 노력 중인데 우리가 앞으로 Z세대 아이들을 대하려면 이 친구는 버릇없어 라고 생각하는 것을 버리시고 원래 그래, 세대의 아이가 이런 거야 라고 좀 이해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큰 개념 하나를 좀 공유하려고 하는데요. 리쇼어링이라는 개념입니다. 반대말로 offshoring인데 어, 경제용어입니다. 경제용어를 교회에 가져와서 좀 죄송하지만 offshoring 붐이 일었습니다. 저렴한 인건비를 어, 토대로 또 유통에 하자가 없다는 전제로 중국이나 베트남 등지로 많은 기업들이 나갔습니다. 나가서 공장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가 터져서 근본적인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뭐냐면 유통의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많은 인건비를 절약해서 많은 자원을 들였던 것이 유통 문제로 다 물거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로나 시대를 전후로 사람들이 다시 리쇼어링하고 있습니다. 다시 자국 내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기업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경쟁하고 있고 초대하고 있고 기업들도 그것을 받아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 경제 용어를 왜 교회에 가져와서 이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냐? 큰 개념만 우리가 좀 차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라는 것은, 청소년 목회라는 것은 현장성이 가지고 있는 특수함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서 구어로 다 설명할 수 없는 영성인, 영성적인 부분이 있고 설명할 수 없는 감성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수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아이들을 다시 불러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건 역시 시대를 잘못 읽는 게 아닌가, 구시대적인 마인드가 아닌가라고 질타를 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이 발표를 준비하면서 직접 만나는 것의 기쁨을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직접 만나서 무언가를 전달했을 때 더 두 배의 감동이 있다는 것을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좀 담대하게 얘기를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할 방법은요, 아이들의 특징, Z세대 아이들의 특징, 보편적인 성향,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 시도했던 것들, 결과 도출, 이런 방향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디지털 네이티브입니다. 아이들은 앞에서 말한 것처럼 영상과 하나가 되어 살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하루에 유튜브 영상 평균 시청 시간이 두 시간이랍니다. 아이들은 부모님과 대화하는 시간보다 유튜브 비제이의 이야기를 더 많이 듣고 자랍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어떠한 물리적인 힘으로 제재할 수도 없고 막을 수도 없는 문화가 됐고 흘러가는 시대 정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에 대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사람은 이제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어, 코로나가 터지고 이 영상 때문에 교회가 구사일생했습니다. 오히려 Z세대의 유튜브 적응력 그리고 영상에 대한 친화력이 이 교회를 다시 한번 이겨낼 수 있게 했고 부흥과 성장을 멈추지 않게 하는 원동력이 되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제가 시간이 좀 더 지나고 일 년, 이 년이 지나면서 아이들을 만나고 만나면서 한계를 부딪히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한계에 부딪혔냐면 첫 번째는 전문 인력이 아니라는 한계였습니다.
어, 영상 여기서 만들어 보신 분들 아실 겁니다. 제작뿐만 아니라 스트리밍을 해보신 분들도 아실 겁니다. 저는 그 제가 우리 교회에서 교육 담당이기 전에 어, 수련목회 할 때 영상 담당을 했었습니다. 처음에 교회에 코로나가 발발하고 영상 예배를 전환해야 됐을 때 그 모든 장비를 처음 세팅할 때 함께 있었습니다. 저는 근데 전문가가 아닙니다. 신학과 나왔고 신학대학원 나온 사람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것들을 익히고 배우다 보니까 어, 정말 전문가의 퀄리티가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여차저차 도움을 받아서 세미나를 쫓아다니면서 어느 정도의 퀄리티를 만들어냈는데 두 번째 문제가 생겼습니다. 사람이 그렇게 주관적일 수가 없어요. 내가 만든 영상은 내가 보면 재밌거든요. 어느 순간 아이들의 평가가 아니라 노력했잖아, 내가 시간을 썼잖아, 만든 데 의미가 있잖아에 집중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아이들이 전도사님들, 목사님들이 밤늦게 고생하는데 영상 재미없어요. 예배 재미없어요. 할 수 없잖아요. 근데 우리는 진짜 재미없지 않고 재밌는 줄 압니다. 나중에 보면 조회수가 증명하죠. 처음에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 때는요, 여러 컨텐츠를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뭐 어떤 거는 저희가 가장 많이 나온 조-, 조회수는 찬양 영상인데 한 삼만 회, 사만 회 정도 나온 것도 있고 아이들이 한 건데 막 조회수가 나오니까 신났는데 지금은 평범한 영상은 이백 회도 잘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영상의 퀄리티에 대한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 그거를 발견하는데 이 년이 걸렸습니다. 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전문가처럼 될 수 없구나. 그리고요, 우리가 유튜브 영상 만들 때 아이들은 전문 인력이 만든 영상을 이미 보고 있습니다. 어, 우리 그 감리교 본부에서도 굉장히 부단히 노력하고 있고 개교회에서도 넘볼 수 없을 정도의 퀄리티를 이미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개교회 전도사님과 목사님들은 우리가 만든 영상이 특별하다는 생각 속에 좀 사로잡혀 있습니다. 저도 그랬고요. 그게 최근에야 깨졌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이게 실제적인 겁니다. 전도사님들이 밤낮 할 것 없이 프리미어를 켜고 애프터 이펙트를 켜고 어, 컴퓨터 앞에서 떠나지를 않습니다. 영상 제작자들의 번아웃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제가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저희 교회 지영이라고 마라탕을 정말 좋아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가 전도사님에게 찾아와서 고민이 있어서 전도사님 저랑 마라탕 먹으러 가요. 부탁을 했어요. 제가 사무실에 앉아있고 옆에 있던 중등부 전도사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지영아, 진짜 미안한데 목사님이, 전도사님이 이번 달까지 이 영상 만들어야 되고 오늘 토요일이잖아. 내일 예배 영상 만들어야 돼. 우리 다음에 볼까? 제가 그 친구 지영이가 이제 씁쓸한 뒷모습으로 나갔고요. 저는 그 자리에서 어마어마한 회의감이 몰려왔습니다.
내가, 어, 유튜브라든지 미디어의 가능성을 무시하는 것은 아니지만 아이들을 만나려고 하는 일인데 이 일이 오히려 발목을 잡기 시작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지쳐있는 전도사님의 표정, 어, 터덜터덜 돌아가는 지영이의 뒷모습이 저를 많이 고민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좀 과감하게 했습니다. 첫째는 정기적인 컨텐츠를 저희가 네 개 정도 만들고 있었습니다. 부모, 중등부, 고등부, 그리고 재밌게 하는 것들. 근데 이것들을 전부 다 멈췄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는, 죄송합니다, 조금 규모가 있는 것에 비해 영상의 퀄리티는 낮습니다. 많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과감하게 선택했습니다. 전도사님들 그냥 영상을 라이브로 다 전환하시고 인스타, 줌, 유튜브 라이브로 전환하시고 아이들 만나러 나가세요. 저희가 이제 교육 정책을 그렇게 변화했습니다. 그러니까 영상이 활용도가 어떻게 변화되었냐? 영상이 이제 초대장으로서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줌 영상 언제냐면요, 아이들이 독서실에서 학원 끝나고 돌아오는 시간에 전도사님들이랑 카톡하다가 갑자기 열었을 때 초대된 영상입니다. 이제는 영상이 마칠 때 그럼 이제 교회에서 만나자, 직접 만나서 나머지 얘기하자로 활용도가 바뀌었습니다. 이번 여름에 저희가 한 사 주 정도 보이는 라디오를 했는데요. 보이는 라디오는 말 그대로 영상으로 하되 게스트를 계속 초청했습니다. 게스트는 당연히 저희 아이들입니다. 아이들이 와서 학교 대표로도 오고 동아리 대표로도 와서 발표했는데 끝날 때쯤 되니까 지난주에 왔던 애들이 앞자리에 앉아있고 그 주에 왔던 애들이 앞자리에 앉아있고 자기가 좋아하는 친구가 온다고 해서 앞자리에 앉아있어서 말이 보이는 라디오지 현장이 더 많아지는 현상을 보였습니다. 전환했습니다. 영상 자체를 예배화, 영상 자체를, 어, 목적화하지 않고 영상을 통해서 아이들을 만나는 방법을 모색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했는데 결과가 좋았고 그것이 예배의 회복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제 아이들을 모았는데요. 아이들을 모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잃어버린 삼 년의 시간이었습니다. 저도 보니까 다 모르는 얼굴이었어요. 삼 년 동안 교회에 처음 온 아이들이 많습니다. 근데 심지어 권사님 자녀고 집사님 자녀입니다. 근데 교회를 못 왔던 거예요. 근데 이 아이들을 하나로 묶어야지만 아이들이 정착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불러들이는데 성공했고 이제 정착시키는 일에 힘을 써야 되는데 고민하다 보니까 이 컨셉 친이라는 말은, 어, 엠지세대의 신조어입니다. 컨셉이 있는 사람들끼리 친해진다는 뜻인데요. 이 말에 제가 가장 쉬운 방법을 하나 떠올렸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이 뭐였냐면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엠비티아이입니다. 제가 아이들이랑 멀리 떨어져서 새로운 친구들이 대면 대면 하는데 첫 마디를 무엇을 하나를 들어봤습니다. 너 엠비티아이가 뭐야? 그러니까 아이들의 첫 질문입니다. 저는 이게 과학적이고 얼마나 뛰어난 그런 시험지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게 어떤 효과가 있냐면 그 사람을 이해하게 합니다. 아, 너 아이구나. 아이니까 말하는 거 부끄러울 수 있어. 이 효과 하나만으로 아이들은 엠비티아이 안에서 그룹화가 됩니다. 그래서 조금 과감하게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저희 교회는요, 교적부에 엠비티아이란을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처음에 새, 신, 새 친구가 왔을 때 심방할 때 엠비티아이를 조사하게 하고 쓰게 합니다. 그리고 한 삼 개월 전부터는 담임 선생님 엠비티아이와 아이들 엠비티아이를 맞춰서 반편성을 다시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요. 아이들이 전도하기 시작합니다. 야, 우리 반에 오면 우리 아이에스피, 아이에스에프피거든? 우리 반 오면 이상한 질문하는 사람 없어. 여기 막 나대는 사람 없어. 조용히 와서 갔다 가면 돼. 이 좋아하는 애들은요, 이 성향은 뭔지 아시죠? 외향적인 아이들은 야, 우리 놀러 오잖아? 나가면 무조건 떡볶이 먹어. 우린 나가 꼭 놀고 가. 와, 친구 소개할 수 있어. 아이들이요, 전도가 되더라고요. 정말 별거 아닌 것 같고 우리가 일상에 강-, 굉장히 가까이 있었던 그냥 하나의 테스트지만 교회 사역에 적용하니까 시너지를 내더라고요. 어, 저는 그래서 이 엠비티아이에 대해서 유대감을 형성하고 또 이해심을 형성하는데 큰 효과를 보았고, 어, 한 번쯤 교회에서 적용해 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 큰 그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교회는 감독님, 이제 저희 담임 목사님의 목회 철학, 교육 철학 안에서 이제 슬로건을 잡습니다. 좀 특이한 거는 연간 단위가 아니라 그 학년기를 졸업할 때 이것만 붙잡고 가는 겁니다. 어, 중등부는 성령 체험, 그리고 고등부는 제자훈련입니다. 사실 한 문장으로 설명하고 해내기에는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확실한 목표를 걸고 이것만 해내기를 노력합니다. 이거를 현대말로 컨셉이라고 합니다. 이전에는 슬로건이라고 하고 목표라고 했지만 이제는 컨셉인 겁니다. 컨셉은요, 쉽게 말하면 보여지고 형상화된 개념입니다. 저희는 이 성령 체험과 제자훈련을 위해서 전도사님들이 롤모델을, 롤플레이를 하기도 하고 또 아이들과 연극을 하기도 하고, 어, 또 상황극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또 대화를 나누고 설교의 커리큘럼을 짜고 공과를 진행합니다. 사실 여기 커, 이 커리큘럼 안에서 크게 벗어나는 일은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스펙트럼이 적지 않습니까? 라고 고민할 수도 있지만 하나라도 얻어가고 정체성을 깨닫는 거에서 좀 선택과 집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저희 교회 아이들에게 중등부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야? 라고 물어보면 백이면 백 성령 받는 거라고 얘기합니다. 고등부 아이들도 백이면 백 제자훈련 받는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교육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각자의 컨셉에 맞는 영상을 준비하고 예배를 준비하고, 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컨셉에 관해서, 어, 하나 더 우리가 신경 쓰고 있는 게 있는데 바로 동아리입니다. 전혀 새로울 것이 아니지만 동아리가 저희 교회는 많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저희 교회 지하에 예배실 앞에 큰 거울이 있는데 중학생 아이들이 거기 앞에서 매일 아이돌 춤을 춥니다. 노래도 안 틀어놓고 자기들끼리 불러가면서 추는데 그걸 매일 춥니다. 그래서 제가 스테이지를 만들어줬습니다. 예배 끝나고 그 우리 장기자랑 시간 만들어줄 테니까 해라 했는데 아이들이 자기들끼리 이름도 만들어 오고 의상도 맞춰오고 마치 연예인이 된 것처럼 공연을 했습니다. 그렇게 생긴 댄스팀만 세 개였고요. 그 팀이 지금은 다 worship팀이 됐습니다. 강요한 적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더 큰 스테이지, 더 큰 예배에 참여하다 보니까 본인들도 알기 시작한 거예요. 교회에서 은혜를 나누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알게 됐다는 겁니다. 동아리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저는 스테이지만 제공했습니다. 기회만 줬고 운동한다 그러면 운동장 빌려주고 악기가 배우고 싶다 그러면 선생님 연결해줬습니다. 그리고 저희 교회는 선교 공동체들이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선교사님 연결해주고 외국에 있는 학교 연결해줬습니다. 그 이외에는 전도사 목사님들이 얼마나 바쁩니까? 다 일일이 간섭하지 않았습니다. 놀라운 거는 제트세대들은 진취력이 있어요. 해냅니다. 맡겨놨더니 다 교회 내의 동아리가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동아리들로 많은 부흥을 경험하고 회복하고 또 자리를 초청하는 일에 성공을 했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입니다. 초청하고 정착시켰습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서 그치면 안 되고 이 아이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키워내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가 어렸을 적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는 어릴 적에 교회 성가대를 하는데 고음이 안 되는데 테너가 자리가 비니까 테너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 옥타브 낮게 몰래 부르다가 성가 대장님한테 혼나기도 하고 다시 해보라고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기성세대는요, 역할에 사람을 끼워 넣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오는 아이들과 함께 살아가시려면 아이들의 역할을, 어, 아이들에게 역할을 부여하는 것으로 저희가 changing 돼야 됩니다. 아이들은 아이들이 스스로가 가치 있다고 느낄 때 교회를 찾고 그 공동체를 찾습니다. 제가 틈이 나서 아이들에게 개인 시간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해봤습니다. 왜 시간, 퍼스널 타임을 조사했냐? 시간은 헌신의 최소 단위입니다. 내가 얼마나 헌신할 수 있냐를 조사할 때 시간만큼 정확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시간을 조사해봤습니다. 너네 쉬는 시간에 뭐해? 여가 시간에 뭐해? 아이들은 대부분, 이거는 저희 교회이기 때문에 주관적입니다. 공부한답니다.
저는 처음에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그런데 정말 공부한대요. 주일에 학원 가지 않고 삼진 아웃 되면 학원에 등록도 못하고 요즘에 독서실도 출석 체크 빠지면 재등록이 안 된답니다. 아이들은 그리고 스스로 경쟁해서 소위 말하는 일진들도 놀 거 다 놀면서 공부하면서 논답니다. 시대가 변했습니다. 왜 그렇게 되냐면 아이들은 성공해야겠다라는 그 진취력과 야망이 이전보다 더 강한 세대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저도 시행착오가 많았어요. 학원이 중요해? 하나님 만나야지. 근데 이 아이들에게는요, 이 말이, 죄송합니다. 이 말이 엄청난 부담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저는 지금 세상과 타협하는 목회자들이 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아이들이 얼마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고 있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요, 어, 앞에 영상이 더 나갔는데 이 제자훈련 플랫폼을 어떻게 했냐면 줌을 틀어놓고 너 학원 끝나고 오는 길 버스 안에서 들어와. 그리고 자기 전에 불 딱 다 꺼놓고 화장 지워도 괜찮으니까 그때 들어와. 해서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 제자훈련을 했습니다. 근데 아무도 안 할 것 같죠? 제가 이 년, 삼 년 제자훈련 한 것 중에 제일 많이 수강한 시간이 그 열한 시부터 두 시의 시간입니다. 아이들이 학원 공부하고 독서실에서 몰래 키득대면서 듣고, 버스에서 혼자 이어폰 끼고 오면서 듣고, 그리고 자기 전에 전도사님과 목사님과 상담하듯이 듣는 이 제자훈련이 제가 여지껏 해봤던 제자훈련 중에 저도 제일 재밌었고, 물론 피곤하지만 아이들에게도 더 깊은 유대감을 만들어주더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영상을 활용하고 현장으로 초대하고 퍼스널 터치가 이루어지니까 아이들이 교회에 오기 시작했고 정착하기 시작했고 성전 예배가 즐겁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전의 미디어들 또 어떠한 방법들은 친교하는 도구로 사용했고 현장에서 만날 때 어색함 없이 다가가니까 아이들이 훨씬 더 퍼스널하게 만나게 되고 교회에 정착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어, 제가 이것도 한번 조사해봤습니다. 교회에서 특별함을 느끼는 순간 탑 사인데요. 보시면서 특별한 것을 느끼셨습니까? 특별한 것이 없다고 느끼셨다면 그게 정답입니다. 이거는요, 제가 어렸을 때, 아동부 때, 이십 년 전에도 똑같은 답이었을 겁니다. 제가 깨달은 것은요, Z세대가 아무리 달라도, 아무리 특이해도 사람입니다. 아무리 영상 친화적인 사람들이더라도 그냥 사랑받고 싶은 꼬맹이들입니다. 만나주고 선물 주고 이름 불러주고 너 소중하다고 말해주면 아이들은 그게 최고의 가치고 그게 내가 교회에 있을 이유가 되는 겁니다. 좋은 영상 만들어서 화려한 이펙트 넣고 뭐 파티클 뿌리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영상에서 나 너 진짜로 보고 싶어 라고 이름 불러주는 게 아이들에게는 더 큰 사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 이것들을 제가 이 두섭게 정리했는데요. 한마디로 퍼스널 터치, 교회의 퍼스널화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교회는 이제 어떠한 단체가 되어서 아이들에게 자신의 그룹에 종속될 것을 강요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개인체가 되어서 아이를 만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것이 이루어질 때 진대라 그러죠. 아이들이 진지한 대화를 하기 시작하고요. 상담 수요가 생깁니다. 오히려 Z세대들은 어른들과 대화하기를 좋아해요. 언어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유튜브를 보면서 어, 어린 아이들이 구사하지 못하는 그런 어휘와 뉘앙스들을 풍겨요. 물론 모르는 것도 많지만 굉장히 대화하는데 이런 것까지 안다고 하는 아이들이 생깁니다. 퍼스널 할 때 가능한 일입니다. 개인 시간을 존중할 때 가능한 일입니다. 제가 이제 강의를, 예, 사례 발표를 마무리할 텐데요. 제가 이 세 챕터를 얘기하면서 아마 그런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특별한 게 없고 이미 다 내가 경험했던 거고 어, 새로운 것이 없는데, 네, 맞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New normal이라는 말을 다른 뜻으로 이해하면요, 과거의 것도 new가 됩니다. 이전의 아이들에게는 모든 게 새롭습니다. 지금이 오히려 기회입니다. 청소년 목회가 어렵다고 그러고 안 된다고 그러지만 저는 두 눈으로 경험했습니다. 어떠한 인프라가 있어서도 아닙니다. 아이들 사랑으로 만나는 일에 힘쓰시면 됩니다. 영상과 미디어 뒤에 숨지 마시고 찾아가시고 어, 손 잡아주시고 예배 때 보자고 말 건너주세요. 그러면 어, 예배로 회복될 줄로 믿고 우리 감리교회 청소년들의 미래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질의응답 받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 제자훈련 구상만 해보고 교재까지는 찾아봤는데 실행해본 적은 없는데 뭐 교재 사용은 어떻게 하시는지 혹은 뭐 청소년 제자훈련에 할 때 팁 같은 게 있다면 좀 알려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 교회 얘기를 잠깐 드리면 저희 교회는 어, 목회 방침에 따라서 유아부터 제자훈련을 합니다. 이게 교육이 되겠어? 훈련이 되겠어? 하지만 놀랍게도 됩니다. 제자훈련의 목표를 이렇게 정했습니다. 어, 새 사람 되는 것, 그리고 삶이 달라지는 것. 근데 이제 그 제자훈련에 있어서 어떠한 처음에는 교재도 써보고 또 어떠한 숙제도 내보고 했지만 어, 아이들이 부담을 느끼고 안 하더라고요. 그 교재의 빈칸을 채우고 성경을 몇 독하고 기도 시간을 채우는 것이 하나의 어, 교육이 되다 보니까, 훈련이 아니라 교육이 되다 보니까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하냐면 교재를 전도사님들이 어, 그리고 목사님들이 또 교구 목사님께 도움을 받아서 어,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들을 몇 가지를 봤습니다. 자신의 인생에서, 목사님들의 인생에서, 전도사님 인생에서 예수님을 만났던 순간이라든지 아니면 특별한 신앙의 고백의 순간들을 간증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교재로 묶어서 자기 이야기를 먼저 시작합니다. 자기 이야기를 먼저 한 다음에 팔 주 정도 진행하는데요. 나머지 칠 주는 한 주 동안 살면서 자기 이야기만 하게 합니다. 길게 하지 않습니다. 십오 분 정도 하는데 앞에 처음에 목사님, 전도사님이 나는 이러한 경험이 있어 라는 것만 던져주고는 아이들이 얘기하게 합니다. 절대 중간에 끊지 않고 그래서 소수로 진행합니다. 두세 명씩, 세네 명씩 소수로 진행해서 얘기하다 보면은 아이들 가장 많이 나오는 반응이 뭐냐면 아, 말하다 보니까 알겠어요 라는 말을 제일 많이 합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말하게 하고 스스로 깨닫게 하고 어, 어떠한 커리큘럼에 따라가지 않고 내가 느낀 하나님을 전하고 그 친구가 만난 하나님을 들어주는 것이 저희 교회에서 하고 있는 제자훈련입니다. 예, 저희 교회는 성전 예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 영상 예배에 대한 회피가 아니라요. 뭐 능력 부족에 대한 회피가 아니라 선택과 집중을 한 겁니다. 성전에 회복하고 방역을, 코로나 기간에는 방역을 철저히 해서 해내자라는 마음으로 성전 예배를 집중한 것은 사실입니다. 오고 났을 때 저희가 공과를 진행을 어떻게 하냐면 중등부를 예로 들면 한 백이십 명의 아이들이 출석을 하고 교사들이 삼십 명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은 그 한 반에 네다섯 명이 되는 아이들이 선생님과 함께 그날에 있었던 설교자의 이야기를 가지고 공과를 합니다. 이전에는 다른 공과를 여러 개도 써봤고 직접 제작도 해봤는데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어, 설교자의 설교를 듣고 분반을 왔는데 선생님이 또 설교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설교를 두 번 듣는 느낌이 너무 힘들다 그래서 선생님들에게는 예배 전에 기도 전, 사전 기도 모임에 선, 전도사님의 설교문을 요약한 것을 드립니다. 저 요약한 거를 드리고 포인트를 짚어드리고 오늘은 이것만 얘기해달라고 신신당부를 합니다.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도 중요하지만 오늘만큼은 이 얘기를 하시고 다른 얘기하고 싶을 땐 제자훈련 때 하세요. 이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길지 않게 그렇게 진행을 하고 이 일이 이제 제가 차근차근 쌓이면서 지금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기준으로 그 원포인트로 지금 전 교육부서가 하나의 이야기를 묶었습니다. 데이터베이스를 저희 담임 목사님 설교를 한 십 년치를 묶어서 절기별로 그것을 토대로 교재를 만들고 어, 대예배에서 하는 말씀 구절과 청소년부에서 드리는 말씀 구절이 거의 일치할 수 있도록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끝나고 나서 돌아가면 부모님이 너 오늘 무슨 말씀 들었어? 하면 담임 목사님께 들었던 말씀과 교육부에서 들었던 말씀이 일치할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가끔은 틀리지만 그래도 최대한 한 구십 퍼센트는 맞게 그렇게 공과를 준비하고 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그럼. 네, 감사합니다.